안녕하십니까. 경기평 법무사입니다. 어, 오늘은 어, 공탁과 관련된 어, 서식 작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 변제공탁 어, 서식 작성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솔로몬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 어, 메인 화면 왼쪽 상단 어, 공탁을 어, 여시고 빨간 글씨로 된 민원인 공탁 사건 작성 도우미를 여신 다음 어, 빨간 글씨로 된 어, 유튜브 촬영 사건 어, 변제공탁을 여시고 어, 가운데 변제공탁을 여시면 어, 변제공탁에 관한 확대된 법률 서식을 어, 보실 수 있습니다. 변제공탁은 어, 민법 제사백팔십칠 조에 그 근거 법령이 있는데, 어, 채권자가 변제를 받지 아니하거나 받을 수 없는 때에는 어, 변제자는 채권자를 위하여 변제의 목적물을 공탁하여 그 채무를 어, 면할 수 있으며, 변제자가 과실 없이 채권자를 알 수 없는 경우에도 같다라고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변제공탁을 신청하는 데 있어서 관할은 어, 채무이행지 공탁서, 어, 가분채권인 경우에는 각 채권자별, 불확지 공탁인 경우에는 어, 피공탁자 중 일 인, 다음에 외국인인 경우에는 어, 대법원 소재지, 이, 서울중앙지방법원 공탁소가 되겠죠. 어, 다음으로 어, 천만 원 어, 이하인 경우에는 어, 관할 공탁소, 이의 공탁소에서도 어, 금전변제 공탁에 한해서는 어, 가능합니다. 어, 공탁 당사자는 채무자, 아, 또 이해관계에 있는 제삼자, 예컨대 물상보증인, 담보부동산의 제삼 취득자, 연대채무자, 어, 보증인 등이 되겠습니다. 에, 공탁의 목적물에서는 금전, 유가증권, 어, 그 밖의 어, 물품이 되겠죠. 어, 가능합니다. 어, 변제공탁의 요건으로서는 어, 현존하는 확정 채무가 되겠고, 어, 공탁 원인이 존재해야 되는데, 공탁 원인은 어, 채권자가 수령을 거절하거나 또는 어, 수령이 불가능하거나 어, 채권자가 누구인지 알 수 없을 경우, 어, 여기에는 상대적 불확지 공탁과 절대적 불확지 공탁이 있습니다. 어, 변제공탁의 내용을 어, 보면 어, 반대급부 조건부 공탁이 어, 유효한 경우와 무효한 경우가 있는데, 어, 이는 어, 직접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고, 다음으로 일부 공탁인 경우에 유효한 경우, 어, 또는 어, 무효한, 어, 어, 유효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변제공탁의 효과로서는 어, 채무가 소멸되고 어, 담보가 소멸되며 어, 공탁금 지급 청구권의 발생이 일어나고 어, 공탁물 소유권의 이전이 있겠습니다. 에, 변제공탁물의 지급으로서는 어, 먼저 출급으로서는 출급 청구권자, 아, 출급을 하려면 그게 합당한 첨부 서면이 이, 이 첨부돼야 되겠고, 어, 반대급부가 있는 경우는 이행증명 서면이 첨부돼야 되겠습니다. 아, 다음에 변제공탁 아, 출급 청구권자는 이의를 유보하고 어, 출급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어, 변제공탁물의 회수는 <clears throat> 어, 민법상의 회수와 공탁법상의 착오공탁 또는 공탁원인 소멸 등으로 인한 회수가 아, 있겠습니다. 에, 공탁이 회수가 되면 어, 공탁의 소급적 실효가 아, 아, 되겠습니다. 어, 변제공탁서의 제출 방법으로서는 어, 인터넷 법원을 이용하는 방법과 어, 법원 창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먼저 인터넷 법원을 이용할 경우에는 어, 대한민국 법원 전자공탁으로 들어가셔서 어, 공탁 신청서 작성으로 들어가서 어, 신청서 작성을 어, 여시고, 어, 그 다음에 성명, 공탁자, 그 다음에 뭐 공탁의 유형은 뭐 예를 들어서 변제공탁, 그 다음에 법원은 관할법원, 뭐 서울중앙지방법원, 뭐, 어, 법령조항은 민법제 사백팔십칠 조, 공, 공탁의 금액은 어, 실제 변제하고자 하는 금액을 기재하시면 되겠고, 어, 당사자 입력, 어, 이걸 어, 어, 입력하시면 되겠고, 에, 납부은행은 어, 신한은행 등 어, 선택하시고, 어, 소멸할 권리가 있는 경우에는 어, 어, 기재를 하시고, 어, 또 반대급부가 아, 있는 경우에는 또 어, 기재를 하시면 되며, 어, 공탁 원인 사실은 어, 다음에 설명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그 공탁 원인 사실을 어, 기재를 하신 다음 어, 어, 작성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어, 법원 창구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각 어, 지방법원 또는 지원의 종합민원실에 공탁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에 직접 어, 출석하셔서 어, 공탁하시면 되겠습니다. 변제공탁의 각종 원인 사실 작성 사례를 보면 그 계약금 반환, 대여금, 매매대금 반환, 미지급금, 뭐 민가사 판결, 어, 채무자 회생 및 파산, 토지 인도 등 어, 형사사건인 경우, 또 어, 반대급부가 있는 경우 등 다양하게 에, 작성 사례가 있습니다.
실제 금지공탁에 있어서 민법 제사백팔십칠 조에 의한 변제 등에 의한 공탁자는 공탁 원인 사실 위에 뭐 사례가 있습니다만은 어, 어, 현실 제공하려 하였으나 수령 불능 또는 수령 거절, 채권자 불확지 등의 사유로 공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물품 공탁도 가능합니다. 공탁자는 몇 년 전에 피공탁자에게 뭐 컴퓨터 뭐 이십 대를 매도하는 계약을 하고 계약금 어, 자금 모두를 받았으나 물품 수령을 거절함으로 어, 이십 대를 공탁한다라는 식의 어, 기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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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제공탁에 관한 서식 작성에 대하여 모두 알아봤습니다. 위 설명과 관련하여 어, 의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어, 오른쪽 위 솔로몬 홈페이지 무료 법률 상담 코너나 전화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